네, 반갑습니다. 김큰별입니다. 오늘은 잠시 고양이면 좋겠어 그 두번째 시간, 고양이의 언어에 대해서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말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고양이에게 꼬리의 끝은 마음의 방향이다. 어떻습니까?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참 동물은 직설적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직설적이다라는 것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마음의 방향이 드러난다라는 거, 어, 그게 참, 어, 사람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그런 보여지는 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잘 알고 지내는 한 동생이 있는데요. 어, 그 친구하고 저는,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이 차이가 나지만 음, 제 생각에는 참 성숙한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연애를 하고 있는데 연애의 길이 그렇게 순탄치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마치 화성과 금성에서 온 남자와 여자라는 별칭이 붙었을 만큼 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죠. 저 역시도 아직 제 아내의 마음을 속속들이 알지 못하고 아마 그 친구도 오리무중일 때가 많은 모양이었습니다. 마음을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음, 호감과 비호감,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뭐 혹은 미워하는지, 뭔가 불편해하는지, 도대체 저런 표정을 짓는 이유는 또 뭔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반려동물들은 정확하게 자신의 상태를 표현할 줄 알아서 나름의 언어로서 인간과 대화하려 하죠. 우리는 그것을 해석하려고 노력하고 녀석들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 어느 정도는 고마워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는 꼬리를 세우면 자신의 곤두선 신경을 표현하는 방법이라지만 고양이에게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꼬리를 세운 경우에는 당당함과 자신감, 그리고 현재의 평온한 상태를 나타낼 때가 많으며 또한 이것이 물음표 모양으로 꼬일 때, 그때는 자신의 좋은 기분을 나타낸다고 하죠. 이런 꼬리를 가지고 달려오는 녀석들의 부비부비는 항상 저를 행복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면 하루는 늘 바닥에 누워서 저를 반깁니다. 왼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몸을 빙글빙글 돌리고 그들만의 언어로는 무에옹 뭐 이런 어, 이렇게 울면서 저를 반겨요. 아마 고양이 집사님들은 고양이는 절대로 야옹이라고 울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또 공감하실 겁니다.
아마도 뭐 하루는 저한테 오셨나 <laughs> 라는 표현을 하고요. 또 와서 나를 좀 만져주는 게 어떻나 라는 표현을 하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하루의 나름의 애교일 거라고 믿어요. 별이는 새초롬하게 앉아있다가 캣타워 중간층까지 뛰어 올라가서 안에 눕습니다. 별이는 그 공간에서 자신에게 닿는 그 삼십육 점 오 도 정도의 손기운을 좋아하고 익숙한 절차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져주지 않으면 실망해서 작게 애옹 하고 웁니다. 저는 이 절차를 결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매일 녀석이 캣타워에 들어가면 한참을 만져주곤 합니다. 물론 퇴근해서 <laughs> 가방을 메고 있는 그 복장 그대로 거기에 멈춰 서서 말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녀석들의 꼬리의 끝은 항상 저에게 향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기분이 좋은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뭐라 뭐라 말을 건넵니다. 하지만 뭐 더 하라는 건지 고맙다는 건지 반갑다는 건지 뭐 구태여 번역하려 하지 않아도 저는 알고 있어요. 이 녀석들이 저와 어느 정도의 신뢰관계를 잘 구축해 나가고 있다는 걸요. 제가 이만큼 내주면 녀석들은 아마 그보다 더 많은 부분을 저한테 의지하려고 할 겁니다. 어, 물론 개하고 고양이가 다르죠. 개는 일방적으로 많은 것들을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하지만 고양이는 또 그보다는 반대로 어느 정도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왜 나에게 이렇게 많이 다가와주지 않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 친구한테는 신뢰가 되는 거죠. 뭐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와서 사람에게도 이런 꼬리의 방향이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에게는 훌륭한 언어 수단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을 표현하는 많은 방법들이 있죠. 하지만 그 많은 방법을 가진 사람들이 또 너무 많아서 저는 아직도 이렇게나 많은 방법들 가운데 그 정답을 찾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당신의 꼬리가 나를 향해 있다면 저도 두 팔 벌려서 뭐 여러분들을 수용하고 또 고마워하며 사랑할 자신이 분명 있는데 꼬리인지 칼날인지 요즘은 보이지도 않는 전쟁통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더욱 날카로워질 뿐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네 삶이라는 게 오늘 저는 또 얼마나 많은 꼬리를 내 주변 사람들에게 구부려주면서 살았을까요? 아니면 그냥 혼자 당당히 이렇게 추켜 세우면서 살았을까요? 뭐 그렇지 않으면 돌아보지도 않고 어, 등대어 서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저는 가끔 반려동물이 더 편하고 위로가 된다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삽화가 참 이쁘죠? 네, 나응식 선생님께서 이렇게 고양이를 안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저렇게 <laughs> 안고 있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이 삽화 속의 타이틀이 존재의 위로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여러분만으로 위로가 된다는 사람들 말입니다. 되려 저한테는 있을까 또 궁금합니다. 저만으로도 위로가 된다는 사람들.
어려운 문제입니다. 음, 제 존재만으로 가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는 게 참, 어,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사랑이라는 감정이 우리를 이렇게 어떤 위로로 착각하기도 하지만 그 사랑이라는 감정은 결코 영원하기가 쉽지가 않고 오히려 감정의 파도 속에서 위로가 또 증오로 변할 때도 있죠. 그러나 존재 자체만으로 위로가 된다는 것은 한치의 거짓도 비춰지지 않는, 소유하지 않은 내가 온전히 사랑하고 아끼는 반려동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에너지도 힘도 발휘하면 소모되죠. 그리고 또 그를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뭐든지 그 하나의 일련 과정 속에서 소모됩니다. 그러나 반려동물과 함께할 때 그 반려동물이 저한테 보내주고 있는 어떤 에너지는 저 스스로에게는 또 다른 큰 에너지가 돼서 부풀려지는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이 녀석들이 존재하는 그 자체만으로 저에게 전달되어지는 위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 겨울은 그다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체 난방이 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다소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는 저는 매일매일 난방을 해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녀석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작은 전기 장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미 녀석들의 장난감이 되어버린 소파 위에 놓인 전기장판 위로 두 녀석들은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쉬곤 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 곁에 가서 조용히 앉아 녀석들을 바라보곤 해요. 아무 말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참 위로가 됩니다. 그것만 보고 있어도 오늘 하루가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존재의 위로라는 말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하나의 존재만으로 우리는 위로를 얻는다. 그런 존재가 우리 삶에 있으면 더욱 삶이 어떻게 보면 참 따뜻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나 봅니다. 그리고 그 존재의 위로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또 길거리에 그냥 내버리는 거 아닐까요? 존재 스스로만의 위로를 깨닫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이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맞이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감히 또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오늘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세 번째 챕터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 별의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존재의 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뭐 물론 챕터 자체는 고양이의 언어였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그 존재의 위로라는 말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한편으로 참 세상이 좋아졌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요. 옛날에는 개도 어쩌면 또 고양이도 그렇게 많은 조명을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옛날이 언제냐면 한 구십 년대쯤? 그리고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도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그렇게 큰 조명이 되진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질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많은 미디어에 조명이 됐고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과 키우지 않는 사람의 의식 수준 자체가 함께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생명을 다루는 그 무거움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고요. 그리고 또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기르는 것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되게 긍정적인 거죠. 어, 나중에 또 한번 이야기를 다룰지는 모르겠지만 그 기억이 좀 납니다. 제가 옛날에 그 제주도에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섬에는 그렇게 반려동물이 많이 버려진대요. 왜냐면 더 이상 돌아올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 무태 사는 사람들이 섬에 가서 반려동물을 버리고 오는 거죠. 되게 안타깝죠. 근데 제가 이제 비가 오는 날에 제주도에 놀러 갔는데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운전을 막 이렇게 하고 가다가 어 이제 그 한 되게 제주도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그 길 말고 좀 모르는 길을 가면 되게 아름다운 풍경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껏 놀러 갔는데 비가 오길래 드라이브라도 좀 운치 있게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굽이굽이 길을 이렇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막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커브를 살짝 틀었는데 저 앞에서 웬 갈색깔 코카스파니엘이었던 것 같아요. 그 강아지가 제 차를 보더니 제 차를 막 뛰어오는 거예요. 길 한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막 뛰어오길래 너무 놀라가지고 차를 이렇게 살짝 틀어서 피해서 다시 운전을 했습니다. 근데 제 차가 딱 피해지니까 그 친구가 거기 딱 섰다가 또 다시 제 차의 그 꽁무니를 따라서 막 이렇게 짖으면서 쫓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쟤 뭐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마음이 아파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누군가 그냥 길거리에다 그냥 그 녀석을 버리고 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올 때 자기 주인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막 쫓아오는 거죠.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저 녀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내가 데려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하다가 그 뒷차에 빵빵거리는 소리에 또 놀라서 놀라서 그냥 그냥 운전을 해서 왔어요. 어떻게 보면 제 삶에 있어서 가장 후회되는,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기르는 입장에서 다시 생각해 봤을 때 정말 후회되는 음, 때였습니다. 어, 각 그래서 아직도 그 장면이 이런 책들을 읽고 그런 동영상을 볼 때마다 제 마음속에 하나의 아픈 기억으로 또 어떻게 보면 좀 죄 같은 느낌으로 들어요. 그 친구가 비가 진짜 많이 오는데 감기는 안 걸렸을까? 또 누군가에게 잘 이렇게 주어져서 좋은 시설로 보내졌을까? 혹은 또 좋지 않은 일을 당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거죠. 음. 그래서 아직도 물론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간 우리 모든 사람들의 그런 마인드를 통해서 좀 이렇게 정말 존재의 위로를 깨닫고 그 반려동물을 기를 만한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아이들을 잘 걷어서 또 길러나가는 그런 선순환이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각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누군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누군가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 반려동물들을 길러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생명을 너무 가볍게 여기지 않고 또 쉽게 버리지 않으며 어, 그렇게 좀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파이더맨의 그런 대사가 있잖아요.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내가 이 아이를 걷어감으로써의 그 어떤 선택 안에선 또 큰 책임이 따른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세상의 모든 반려동물을 기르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 내일 하루도 또 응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